뭐 다른 사람들이 보면 이해를 못할 수도 있지만 음, 아무데나 입양을 보내고 싶진 않거든요. 어, 끝까지 이모 삼촌들이 지켜줄 거고, 어, 사실은 나이가 애들이 이제 거의 일곱 살, 여덟 살이기 때문에 입양은 크게 뭐 많이 가지는 못할 것 같아요. 그렇게 보낼 수 있는 만큼 많이 보내고 나머지들은 끝까지 우리가 책임지는 걸로 그렇게 해야겠지.
네, 얼마 전 경남 김해의 한 다리 밑에서 강아지 스물다섯 마리가 버려진 사건.
서울을 비롯한 수도권 곳곳에서 버려진 개들이
명절 기간에만 삼천 마리 가까이 버려졌습니다.
맹독성 살충제를 바른 고기를 먹여 유기견 등을 죽인
네, 다리 밑에 버려진 종이 상자에서 유기견 수십 마리가 발견됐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유기견에 대해 구조되거나 입양이 되거나 안락사시키는 것으로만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려 합니다. 이들의 이야기를 듣기 위해 찾은 곳은 김해 진례면의 한 보호소. 이곳은 쉰다섯 마리 유기견들의 보금자리입니다. 정부의 지원을 받지 않는 이 센터는 유기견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후원과 봉사로 운영이 됩니다. 이들의 손길은 센터 곳곳에 남아 있었습니다. 유기견들의 자세한 얘기를 들어보기 위해 팀장님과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어, 내가 이천십오 년도 겨울쯤에 친구가 이제 마산에 어떤 아저씨가 개를 한 열다섯 평 정도 되는 곳에 백 마리를 키운다 이런 얘기가 있어가지고 이제 봉사활동을 때 같이 갔었거든요. 그랬더니 아저씨가 약간 이제 호더 성향이 있는 사람인 거지. 불쌍해서 걷어들였다기보다는 한 스물 몇 마리를 주워 모아서 그게 중성화가 안 돼서 번식이 되고 번식이 돼서 백 마리가 되는 상황인 거야. 그리고 그 아저씨가 이제 개를 약간 볼모로 이제 후원을 받아가면서 살아가기를 원하는 그런 좀 약간 문제가 있는 사람이어서 봉사자들하고 트러블이 많다 보니까 봉사자가 생기면 없어지고 생기면 없어지고 그런 상황이 됐었거든. 가출을 몇 번을 하더라고, 애들을 버리고. 그래서 결국에는 이천십칠 년도 여름에 우리가 개들을 다 데리고 김해로 오게 된 거지.
이렇게 만들어진 유기견 보호소에서 아이들은 어떤 보호를 받고 있을까요?
음, 일단은 우리는 상주인이 있는 곳이 아니고 주인이 있는 곳이 아니기 때문에 매일 오전 저녁 봉사자들이 당번제로 돌아가면서 와서 똥 치우고 일단 애들 깨끗한 물, 사료 공급해주고, 그 다음에 아픈 아이들 이제 병원 이동해가면서 일 대일로 강아지 한 마리당 이렇게 엄마 아빠 시스템을 만들어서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이제 내가 만약에 맡은 아이가 뭐 아프다 이러면 얘기도 해주고 병원도 데려가고 가끔 뭐 밖에 산책 그 외부 뭐 드라이브로 나간다든지 애견 카페, 카페도 간다든지 뭐 그렇게 하고 있어요.
이러한 보살핌에도 아직 사람에 대한 상처가 많은 아이들은 쉽게 경계를 풀지 못합니다.
음, 서리. 서리는 일단, 어, 비슷한 크기의 잉글랜드 십독이랑 두 마리를 어떤 할아버지가 키우셨던 걸로 알고 있는데 할아버지가 몸이 안 좋으셔가지고 어떤 젊은 남자들이 구조를 했는데 어, 뭐 그분들이 애초부터 거짓말이었는지 모르겠지만 주택을 지어서 데려가겠다 그래가지고 저희한테 위-, 위탁을 맡겼었거든요. 근데 이제 잠수 탄 거지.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안고 살게 된 거고, 한 마리는 극적으로 입양이 됐고, 이 한 마리는 이제 서리는 낙동강 지킴이 아저씨께서 이제 임보를 길게 맡아주셨는데 관절도 안 좋고 심장사상충에 걸려가지고 우리한테 다시 돌아온 거예요. 그래서 지금 관절 치료를 계속 받고 있는데 보조기로도 이게 그게 잘 안 돼서 아마 좀 있으면 수술할 것 같아요.
사람에게 버려지기만 했던 서리가 있었다면 이번엔 폭행의 상처가 남아있는 친구를 팀장님의 도움으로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팀장님을 따라간 곳은 다른 유기견과 달리 대형견들이 모여있는 곳이었는데요. 안쪽으로 들어가자 사람을 유독 경계하는 영희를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다른 유기견들과 달리 꼬리를 말고 불안해 보이는 모습의 영희. 과연 영희에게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그 딸내미가 입양을 갔어. 어떤 봉사자한테 갔는데 그 사람이 중성화를 안 시켜가지고 어떤 진돗개랑 해가지고 이제 아기를 낳은 거예요. 저 둘이를. 근데 너무 크니까 이렇게 막 갖다 맡겨놓은 건데 그 봉사자하고 그 아까 집 나갔던 아저씨하고 트러블이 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여자 보란 뜻이 카메라로 얘를 발로 밟은 거지. 그래서 제가 엄청
사람 간의 갈등으로 인해 그 희생자가 되어버린 영희. 앞으로는 부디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설이와 영희가 사람에게 피해를 받았다면 반대로 사람에게 도움을 받은 유기견도 있었습니다.
반달곰이라는 아이들이 있거든요.
한눈에 보기에도 꼭 닮은 두 아이들. 이 아이들에겐 어떤 사연이 있을까요?
그 자매인데 마산 삼각지 공원에서 이제 제보가 들어온 거예요. 걔들이 이제 둘이 사는데 꽤 됐다고 하더라고. 그게 작년이었는데 그, 그 동네 사람들이 산책하면서 이제 오가면서 밥 주고 뭐 그랬던 아이들인데 이제 우리가 가서 밤에 구조를 해왔던.
반다리와 고미의 구출 내용은 좀 더 극적인데요. 노숙을 하고 있던 둘을 가엽게 생각했던 봉사자가 에스엔에스에 올리게 되었고, 이 글을 본 봉사자들이 반다리와 고미를 데려온 것입니다. 자원봉사자들의 따뜻한 손길을 받은 건 반다리와 고미뿐만이 아닙니다. 노랑이는 겉보기에 운동도 열심히 하고 활발한 아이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노랑이는 다른 형제들과는 달리 짧은 시간 운동에도 많이 힘들어하는데요. 노랑이가 이렇게 된 건 두 달 전 원인을 모를 발작으로 쓰러진 뒤부터입니다.
봉사자들의 발빠른 대처로 목숨을 구한 노랑이. 병원에서도 노랑이의 병명을 확실히 알 수 없다고 합니다. 아직까지도 간질약을 먹고 있는 노랑이. 노랑이가 하루빨리 건강해져서 마음껏 뛰어놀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보살핌으로 겉으로는 사랑스럽고 행복한 모습으로 보이지만 평생 지워지지 않을 아픔을 안고 살아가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팀장님께서 전 주인들에게 하고 싶으신 말씀이 있다고 합니다.
일단 뭐 욕으로도 처벌로도 이렇게 용서 화가 안 풀리겠지만 나는 어쨌든 이 많은 애들 버리고 간 코더가 고맙고 어쨌든 우리 품에 오게 돼서 고맙다고 생각하고, 반달이나 뭐 곰이나 희선이도 그냥 어쩌면 우리한테 온 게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 웃긴 말이지만 오히려 그 사람들은 고맙고 다시는 자, 그 사람들은 개를 안 키웠으면 합니다. 네. <laughs>